계셔가지고 어, 열심히 좀 했더라면 더 많이 모이셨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날마다 송구합니다. 오늘 저는 그 한국 교회를 바라다 보고 어, 저희가 지금 저, 여러분에게 드린 것은 제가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교회에서 실제적으로 하는 것들인데요. 그 부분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 갖춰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이 있는데 정말 갖춰야 할 것은 갖추지 않고 버려야 할 것은 버리지 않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좀 고통스럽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한국 교회가 위기를 맞아서 절벽이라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닮아야 되는데 예수 믿어도 다른 걸 닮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천지만물을 창조하실 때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 창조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고 오히려 짐승처럼 살고 있을 때 짐승만도 못한 존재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이에요. 교회를 다니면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돼야 되는데 사람이 안 되고 엉뚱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을 짐승에도 주지 않고 사람에게 줬거든요. 그래서 사람에게 언어가 바뀌어지게 되면 사람이 인격이 변화가 되고 인격이 변화가 되면 신분이 바뀌어지면서 그 신분이 바뀌어진 자에게 주어진 영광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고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땅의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말씀에 의해서 거듭나서 거듭난 존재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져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것은요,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한 사람은 원사람이라 그래요. 이 사람은 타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뱀에 의해서 사단에 의해서 타락이 됐는데 이것을 타락의 사람, 이 사람은 스스로 혼자 결정지어서 회복할 수 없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나타나셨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그 해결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 되었고 예수의 사람에게만 주어진 특권을 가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학은 마치 뼈와 같습니다. 뼈 같은 그 온전하게 갖춰지고 난 뒤에 그게 힘줄이 붙고 그 다음에 혈관이 있고 살이 있잖아요. 그리고 거죽이 덮여지는데 너무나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외모에 치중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겉모습에 너무 치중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형적으로는 좀 갖춰진 것 같은데 내면에서는 이미 기초가 흔들리고 신학관이 흔들리고 이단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단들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상실됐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요즘에 이단들은 길거리에 나가서 담대하게 자기들은 신천지다, 하나님의 교회다 하면서 증거하는데 오히려 기존에 있는 교회에서는 점점 점점 전도도 약해지고 막상 전도해서 교회에 들어가게 되면 거의 다 다른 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초점 자체가 예수를 닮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신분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리 해도 소망이 없고 기쁨도 없고 내세도 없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 힘으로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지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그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도구가 되는 것인데 빗자루 스스로가 쓰레기를 치울 수 없잖아요. 빗자루를 들고 있는 사람에 의해서 쓰레기를 치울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능력을 갖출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기 때문에 주의 종으로, 그래서 가지고 있는 바를 빗자루를 마음대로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줘야 되는데 초대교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고서 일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문도가 성령 충만을 받고 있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바는 사람들은 거의 다 능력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능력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요. 그건 사실은 능력은 어떤 것이냐? 인격적으로 감정이 바뀌어져야 돼요. 그리고 지성도 잘못 알고 있는 지성을 고쳐줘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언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준 언어가 사용이 되는데 지금까지는 거의 말들이 죽이려고 하거나 판단하려고 하거나 그런 말들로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들이 성령에 의해서 바뀌어지게 되면 굳은 마음을 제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고 하면서 언어 자체가 살리는 말로 바뀌어지게 돼요. 사랑의 말, 위로의 말, 감사의 말로 바뀌어지면서 달라지게 되는데 그러한 언어들이 교회 안에도 사라졌고 그러한 언어들이 오히려 다른 데서는 너무너무 좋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제적으로 교회 안에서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죽이는 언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언어를 볼 때, 언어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인품이 있잖아요. 품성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 언어가 교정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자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거든요. 우리에게 준 말씀 자체가 영이고 생명인데 그 영의 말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살아있는 말씀을 가지고도 영적으로 살려내지 못하고 오히려 죽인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인격의 말이 흘러나가야 되는데 언제부턴가 예수님은 나오지 않고 자기가 드러나요. 즉 예수님을 빌려다가 자기를 드러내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 인격으로 오시게 된 전 그분의 인품, 인격이 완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성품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단들은 우리도 신이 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피조물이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많이 닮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성품으로 입을 것인가가 우리에게 관건이라고 봅니다. 교회 안에서 예수님 닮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기초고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한국 교회를 살리는 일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저는 사실은 이곳에 오면서 굉장히 꿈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한국 교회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 지식도 아니다. 거기에 정말 바른 신앙관을 갖지 않으면, 정말 예수님의 근본적인 걸 갖지 않으면 안 되겠다. 예수님은 온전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사랑의 분이시거든요. 사랑이시라고 그래요. 하나님 사랑이시라. 그런데 사랑하고 정하고 너무나도 많이 헷갈려 하셔요. 정은요, 움직일 때 자기에게 유익이 있을 때만 움직입니다. 정은 만나면 좋아합니다. 그러나 정은 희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정이 아닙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은 반드시 자기에게 유익이 없어도 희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희생 안 하려고 해요. 다들. 정으로만 살려고 합니다. 그 정들자 이별, 뭐 정 떨어졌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면서요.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서 눈치 보는 거예요. 다들. 교회는요, 눈치 봐서 될 일이 아니에요. 닮아가지고 뭐 흉내내가지고 될 일도 아니거든요. 다들 방법은 배우고 방법을 가지고 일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일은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형상을 닮으면 주님을 바라볼 때 귀신도 알아보고요. 사람들도 저 사람 참 예수님 닮았구나 이렇게 말하게 되면 이미 그 목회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가지고 움직입니다만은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말씀의 실제화가 돼야 되는데 그 말씀은 언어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언어가 사실과 같이 우리의 생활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요, 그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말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말은 던져놨지만, 말이 씨기 때문에 던져놨지만 말의 능력은 말씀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말씀으로 전파하잖아요. 여러분이 믿음이 없어도 말씀이 역사합니다. 왜 교회가 성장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믿음이 없고 그 사람은 약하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나가는 말씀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단지 말씀을 증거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이 높아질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지 우리 자체가 예수님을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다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자기가 예수님인 줄 알아요.
우리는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이지 예수님은 될 수 없습니다. 구원자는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그분이 원하고자 하는 사람다운 모습. 심지어 사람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노자 육인설 잘 아시죠? 사람이 사람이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냐. 원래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만들으셨기 때문에 정말 교회는요, 사람다운 사람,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으로 다시 회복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자신도 갖춰지게 된다면 이 사랑의 회복으로 인하여서 온 교회가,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힘을 얻고 강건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것은 참조하시라고 그냥 드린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개혁신학 공동체 정책.